좋은 아침입니다. 문 목사의 일 분 묵상, 오늘 아가서 일 장입니다. 아, 솔로몬의 사랑의 노래입니다. 아가서는 표면적인 내용만 보면 남녀간의 아, 달콤 쌉쌀한 사랑 이야기입니다. 바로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러브스토리죠. 그러나 아가서는 사람의 연애담만은 아니죠. 하나님의 연애담이기도 합니다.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아가서를 읽으면 아가서의 사랑 이야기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 정말로 분에 넘치고도 넘치는 말씀들입니다. 솔로몬 왕이 술람 여인을 향해서 끊임없이 쏟아내는 찬사를 보면 정말 감당이 안 됩니다. 술람 여인은 왕으로부터 이런 찬사를 받을 만한 조건이 없는 사람입니다. 지극히 평범한, 어떤 면으로는 평범 이하라 해야 할 사람입니다. 동기들 사이에서도 인정받지 못하고 거친 노동으로 손발이 거칠어지고 강한 햇빛에 피부도 온통 그을린 볼품 없는 사람이죠. 그러나 솔로몬 왕은 자기가 동원할 수 있는 최고의 언어를 사용해서 술람 여인에게 찬사와 칭찬을 아끼지 않으면서 미래를 약속하고 함께할 좋은 시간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실에서는 거의 일어날 것 같지 않은, 그야말로 판타지라고 해야 할 일입니다. 바로 이것이 술람 여인을 향한 솔로몬의 사랑이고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이죠. 솔로몬 왕은 술람 여인의 그 볼품 없는 외모, 그 헝클어진 머리, 검게 그을린 얼굴, 땀에 전 그 남루한 옷 속에 감추어진 아름다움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라고 찬사를 보냅니다. 아, 이런 것이 바로 은혜 아닐까요? 예, 은혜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오는 것이고, 예, 조건과 자격이 안 되는 사람에게 베풀어지는 칭찬과 혜택이고, 남들이 보지 못하는 나의 장점과 미덕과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칭찬해 주는 것이지요.
아, 바로 이 은혜, 이 찬사, 아, 이 은택, 이것이 사람을 살립니다. 예, 나를 향한 누군가의 기대와 사랑보다 더 사람을 살리는 것이 없습니다. 분에 넘치는 사랑, 받아들이기 민망할 정도의 찬사, 가슴 떨리는 소망의 약속, 부족하고 연약한 그리고 죄 많은 인생을 향한 하늘 아버지의 이 사랑을 깊이 생각하면서 오늘도 감사와 감격으로 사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과분한 은혜를 받고 사는 우리 역시 다른 누군가를 그렇게 은혜로운 눈으로 봐주면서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갚을 수 없는 은혜를 받고 사는 사람으로서 취해야 할 마땅한 삶의 자세가 될 것입니다.